안녕하세요. 팔 세대 끝자락에 막 복귀해서 더블 입문하고픈데 기본기 익히기 좋은 파티 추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기본기 익히기 좋은 파티는 그 딩루가 아니라, 저 딩루랜다. 저, 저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그 계속 습관적으로 요즘 딩루가 튀어나오는데 파오젠, 망나뇽, 위유이, 날치머 이런 거 들어간 파티 찾아가지고 써보시면 좋아요. 아니 땅 가르란 소리 아니야. 딩루 아니라고! <laughs> 딩루 안 돼! 근데 약간 좀 그 딩루도 써보긴 해야 돼. 써보긴 해야 되는데 그 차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딩루나 총지행 같은 걸로 버티면서 야금야금하는 친구들을 더 좋아하는지, 아니면 파오젠, 망나뇽, 위유이, 날치머 같이 좀 화력으로 화끈하게 밀어버리는 스타일을 더 좋아하는지, 그걸 먼저 내 성향을 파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성향이 좀 더 잘 맞는지 알아보고 스타일에 맞는 파티를 뽑아가지고 연습해야지. 그러면 땅 가르시면 됩니다. 아니 뭐 안정적으로 땅 갈라 그냥. 아니 뭐 딩루 선생님이 그냥 갈라주시는데. 참 이게 말이 진짜 웃긴데 리스크가 적은 땅 가르기가 가능한 메타니까. 애초에 그니까 뭐 딩루, 어서러시저, 콜로솔트 이딴 거한테 땅 가르기를 왜 준 거야 진짜. 게임 프리크 정신 나갔어. 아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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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하지 마시라고요. 그거 더블 배틀에서 그거 나가가지고 땅 가르기만 쓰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멈춰! 근데 요즘은 진짜 단독으로 나오는 어서러셔 너무 많아졌는데 그 단독으로 나오는 더블 어서러셔들 죄다 하품 땅가르기. 싱글 배틀이면 차라리 어서러셔만 신경 쓰면 되는데 더블에서 그런 어서러셔 만나면은 옆에 있는 놈 신경 쓰면서 땅가르기도 같이 신경 써야 돼. 스트레스가 두 배예요. 스트레스 두 배. 그래서 하는 말이지만 아머까오가 참 좋은 포켓몬입니다. 땅가르기를 안 맞거든요. 정말 갓 포켓몬입니다. 아, 나 진짜 봤어. 근데 아니 상대 파티에 대도각참도 있고 딩루도 있고 막 그렇길래 일단은 아머까오 바디 프레스 있는 척하고 내가지고 간봐야지 이랬는데 대도각참이 나와가지고 가위자르기를 누르는 거야. 아머까오가 가위자르기를 맞고 비명행사를 해버리네요. 싱글 배틀인 줄 알았어. <laughs> 제일 화났던 게 뭔 줄 알아요? 내 아머까오보다 빨랐어 대도각참이. 나 에스 이백오십이 아머까오였는데 스카프 가위자르기 맞고 죽었어요. 그 판 졌냐고요? 개같이 멸망했어요. 대도각참이 가위자르기로 두 마리 잘라가지고 졌어요. 근데 뭐 그걸로 해가지고 상대가 그 전략으로 성공했으면 그게 맞는 거지. 물론 그거 한 판만 성공했으면 틀린 거지만 <laughs> 당하는 입장에서 개빡치긴 해요. 뭔가 그 스카프 대도각참 정도가 되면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없잖아. 아, 내가 스카프 아머까오로 대타 출동을 안 써가지고 대도각참의 가위자르기를 맞고 졌으니까 나의 잘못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없잖아 <laughs> 그거는.
핫삼이 애정몬인데 핫삼 서포터로 좋은 친구 누구 있을까요?
핫삼은 사실 가위 자르기 배운다고 착각할 만해. 영칭이 일단 어원이 가위잖아. 핫삼이라는 이름이 하삼인 가위에서 나온 거기도 하고. 근데 못 자르는 거 당연하잖아. 손에다 가위를 달고 있는 게 아니라 톱치를 달고 있는데 어떻게 가위 자르기를 써요? 땅가르기를 쓰면 몰라도. 핫삼이 땅가르기 쓰면 솔직히 두 발씩 나가야 되는 거 아님? 부자유친 마냥. 양손에 톱치가 하나씩 있는데? 부자유친 일격기 보고 싶다고요? 그 지금 여기 대나무숲 있잖아요. 요 근처 돌아다니시다 보면 그 부채 들고 다니시는 그 제갈공명 선생님 하나 계시거든요. 그 선생님한테 부탁하시면은 부자유친 일격기 코스프레 가능합니다. 진짜 나쁜 짓인데 비행타임 나오면 하품 걸고 비행타임 안 나오면은 지휘 땅가르기를 난사하는. 구 퍼센트 확률로 상대 두 마리를 다 쓰러뜨릴 수도 있어. 구 퍼센트 참 무서운 퍼센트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열풍이 빗나갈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 차이밖에 안 나. 야, 맨날 이딴 소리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는 거는 밈이 진짜 많은데 그거에 약간 권위자 같은 게 뭘까라는 얘기를 친구랑 하다가 최근에 나왔던 얘기가 그거였어요. 아무래도 공룡이 아닐까. 공룡만큼 진짜 밈 많이 되고 짤 많은 거 없거든요. 특히 멸종 관련 밈이 진짜 많죠. 유명 짤, 너도 멸종되지 않게 조심해. 아무래도 멸종 관련된 게 얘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공룡이 어떻게 멸종했는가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했는데 지구 평평설하고 연계한 공룡 멸종설의 권위자 같은 밈은 이거였어요. 진짜 처음에 봤을 때 제일 어처구니가 없었던 건데 이거. 공룡 멸종짤이 진짜 그 유명한 게 많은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소원 빌어야지. 별똥별님 소원을 천 개 만 개 넘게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걸까? 전 개인적으로 티라노사우루스 밈 중에 이것도 되게 많이 봤었는데 티라노사우루스에서 T를 빼면 와이라노사우루스가 된다고 <laughs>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웃겼던 밈이었어. 근데 진짜 티라노라는 이름을 새삼 그래서 너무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이름이 티라노사우루스 하면 뭔가 엄청 강해 보이잖아요. 막 진짜 포악하고 다 찢어버릴 것 같잖아. 근데 T 하나 빼가지고 와이라노사우루스 돼버리면 맹해 보이고 약해 보이잖아. 이름의 힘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괜찮니? 작은 돌 하나가 튀었나 보구나. 작은 돌도 막아달라고요. 작아요. <laughs> 공룡이 멸종한 이유는 거대 운석의 충돌로부터 지구를 지켰기 때문에. 공룡들이 생명이 꺼져가고 있어. <laughs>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 진짜 공룡 관련 밈이 나는 세상에서 제일 많이 봤고 제일 웃긴 것 같아. 어디서나 볼 수 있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지 인기도 많고 심지어 전 세계에 있잖아요. 아티스트들이 운석이 떨어져서 공룡이 멸종하게 되는 장면을 그릴 때면 꼭 티렉스 한 마리가 음 <laughs> 근데 왜 얘가 인기가 많냐? 결국은 강한 공룡, 사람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 이거 제가 옛날에도 썰 한번 푼 적이 있었는데 서점을 갔는데 그런 걸 팔고 있는 거야. 최강 파워 공룡 배틀, 공룡들의 대전 누가 더 강할까? 아니 이게 서점에서 읽을 수 있는 책 코너에 딱 맨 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참아? 앉은 자리에서 저거 다 읽고 나왔어. 이건 이거 절대 못 참지. 다 봐야지. 그러니까 저런 책은 웃긴 게 뭐냐면은 그런 거잖아요. 관심이 없는 사람들조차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laughs> 책이야.
그냥 원래 저런 책에 관심이 없었어. 근데 이제 지나가다가 딱 저 책을 보는 순간 어? 궁금한데? 심지어 공룡만 있는 게 아니라 시리즈가 있더만. 옆에 같이 있던 책이 이거였거든요. 멸종동물들 중에서 최강의 동물왕은 누구인가? 최강 동물왕. 근데 이 책이 진짜 개웃겼던 게 뭐냐면은 이 책 바로 옆에 있던 책이 이거랑 같이 시너지가 나는 책이었거든요. 이 책 옆에 바로 옆에 최강 동물왕 왕중왕전이 있었어. <laughs> 아니 서점을 딱 갔는데 저렇게 그 무슨 배틀 코너가 따로 있는 거야. 대체 이런 게 왜 존재하냐고. 근데 이것도 되게 종류가 진짜 많았거든요. 야, 찾으니까 다 나온다. 어둠의 왕중왕전, 최강 대마왕, 최강 몬스터왕, 최강 신화왕. 일단 뭐든 다 싸움 붙이고 보는 거야. 이거 그 내용이 진짜 제일 골 때려요. 이거 겉으로 이렇게 표지만 봐서는 대체 이걸 어떻게 싸움을 붙일까 이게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나는 저거 서점에서 열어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뭐 이딴 책이 다 있지 싶었던 게 내용이 이런 식이야. 대악환 대 루시퍼. 대악환은 키가 삼십 미터나 되는 거인으로 변하여 천둥소리 같은 고함을 지르며 루시퍼를 위협한다. 하지만 루시퍼는 상대의 위협을 무시하고 무표정한 얼굴로 대악환이 소환하는 번개구름과 칼을 지켜본다. 시간이 지나면서 빛의 마법의 마력과 체력을 뺏긴 대악환은 지쳐서 쓰러졌다. 그래서 루시퍼가 이겼다. 심지어 여기 위에 봐봐. 시범 경기 일. 이거 본지가 벌써 일 년 반이 지났는데 일 년 반이 지났는데도 너무 기억에 남아있는 거예요. 어그로 하나는 진짜 원탑이라니까. 그 배틀도 그냥 전투력으로 배틀만 하는 것도 아니었어. 누가 더 많이 먹는가 막 이런 걸로 싸워가지고 승부 내기도 하고. 하지만 궁금하잖아. 아니 생각해보세요. 티라노사우루스랑 트리케라톱스가 싸우는데 누가 더 많이 먹나로 싸우는 거야. 왜 그걸로 싸우는지 모르겠지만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좀 진짜 서점 가면은 요즘 이상한 책들 되게 많아. 특히 아동 코너 가면은 진짜 재밌는 책 많아요. 요즘 애들은 이런 책 보는구나 하고 딱 보다가 저런 최강 공룡왕 저딴 거 찾으면은 진짜 거기서 시간 그냥 살살 녹여요. 스칼렛 바이올렛 빌런 있잖아요. 네모라고. 제가 봤을 때 네모단 같은 거 나올 듯. 구성원, 네모, 지우, 레드, 투희. 배틀에 눈 돌아간 놈들. 눈 마주치면 잡혀간다. 네모도 가만 보면 설정 진짜 웃긴 캐릭터야. 본인 체력은 별로 안 좋은데 배틀에 한해서만큼은 체력이 누구보다도 좋아. 사실 네모라는 캐릭터가 진짜 재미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네모에 대해서 처음 설정이 공개되고 스칼렛 바이올렛이 발매가 이루어지기 전까지 네모에 대한 이미지는 그 누구도 네모의 눈에서 붉은 안광이 보일 거라고 아무도 생각을 안 했잖아. 정말 생각을 전혀 못했잖아요. 함께 여행하는 약간 좀 배틀 좋아하는 라이벌 그런 캐릭터들이 뭐 없었던 것도 아니고 약간 용식이나, 근데 그 네모의 저거를 체감을 하게 되는 그 쎄한 순간들이 언제였나를 돌이켜보면은 일단 클라벨이 나서서 제지할 때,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클라벨이 흑막이라서 제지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클라벨은 우리를 보호해준 거였거든. 그리고 두 번째로 네모는 이미 챔피언 랭크를 달성했는데 처음부터 나랑 같이 여행을 다시 한다는 광기를 접했을 때, 그때는 그냥 의문만 느꼈는데 챔피언이란 시스템이 여긴 좀 이상한가? 이러고 넘어갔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진짜 광기야. 그리고 제대로 눈치챈 거는 이제 아니오를 여러 번 눌러본 사람들, 이 사람들은 스토리를 깨기 전에 더 빨리 눈치를 챘어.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제 네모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는 사람들은 한 번에 얘, 얘 이것만 해줘가지고 네모의 광기를 별로 눈치를 못 챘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서브롬 깨는데 아니오 눌러보고 나서 아 이런 캐릭터였구나라는 걸 알았다는 거야.
근데 저는 일단 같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요 일단 다 눌러놓고 <laughs> 시작했잖아요. 나도 부담스러워 하면서 아니요 눌렀는데 부담이 점점 가중됐어. 진짜 네모의 첫인상은 이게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그만큼 매력있게 잘 만든 캐릭터라는 거죠. 달리 말하면 예측을 할 수 없는 캐릭터성인데 그 캐릭터성이 너무 탄탄했어. 그리고 맞아, 그 오프닝에서 나왔던 켄타로스 때문에 네모에 대한 의문을 사람들이 계속 가지고 있잖아. 얘 우리랑 싸울 때 진심 파티 쓴 거 맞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엔딩을 볼 때 그 네모가 진짜 대단해 하면서 이제 딱 하고 광기를 표현하면서 다가와가지고 몬스터볼을 더 꺼내잖아요. 그 몬스터볼이 본덱이 아니었을까? 네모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악귀야 악귀. 자, 아는 사람 중에 네모 캐릭터 디자인을 너무 마음에 들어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스칼렛 바이올렛을 조금 늦게 시작했거든요. 아니 썸네일러님 말고 스칼렛 바이올렛을 되게 늦게 시작해가지고 그분이 인터넷에서 네모 자꾸 막 이상한 이미지로 돌아다니는데 어쩌다 이런 밈이 생긴 거냐고 나한테 물어봤다가 내가 해보면 안다고. 그래서 플레이를 다 하고 오더니 그분은 또 근데 네모를 좋아하지만 아니오는 다 누르고 다녔나 봐. 네모가 내가 생각하던 이미지가 아니라서 충격적이었지만 이건 그대로 괜찮을지도 하면서 이제 내며들어 버렸어. 사실 근데 캐릭터성 반전하면은 그래도 역시 페퍼가 제일 반전이었던 것 같아. 다들 그 페퍼한테 사과를 <laughs> 제일 많이 하지 않았을까? 첫인상 보고 뭐야 이 싹퉁바가지 재수없어 이러고 있었는데 조금 지나니까 先輩 막 이러고 있고. 근데 솔직히 페퍼 치트키 많이 쳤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키우던 강아지를 살리기 위해서야 이거 하면은 이걸 어떻게 안 넘어오냐 이거. 심지어 그 강아지가 유일한 가족이야. 그냥 강아지도 아니야. 근데 캐릭터성은 진짜 잘 살려가지고 스칼렛 바이올렛이 좋기는 했는데 그만큼 비중이 좀 아쉬웠던 애들도 많은 것 같아요. 짐 리더들은 특히 청목 같은 특별한 애들 아니고서는 만날 수도 없고 팔자크도 스쿨워즈에서나 잠깐 보는 정도고. 저거 진짜 해줬으면 좋겠다. 교환학생으로 다른 학교 갔는데 그 학교에서 미스테리가 발생해가지고 고전하고 있는 주인공 앞에 나타난 리젠트 가발. 심지어 네르케는 학생이 컨셉이잖아. 교사도 아니잖아. 네르케 학생인 척하잖아. 사실 클라벨은 이제 흑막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클라벨이 흑막이면은 진짜 그 둘 중에 하나야. 스토리가 갑자기 산으로 가가지고 로즈처럼 개폭망을 해버리거나 쩌는 스토리 안에서 완성된 누구도 상상 못한 스토리 고티 약간 좀 이런 거. 그래서 클라벨은 솔직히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이제. 애초에 이제 흑막이 있긴 할까? 테사가 아직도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많기는 한데 모르겠어요. 이번 디엘씨 내용만 놓고 보면은 사실 전혀 상관없는 다른 무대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니까. 근데 또 몰라. 이래놓고 이제 오거폰하고 테라파고스의 무언가를 다 하고서 아카데미로 돌아와가지고 테사의 음모를 파헤치는 그런 스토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몰라. 이제 두고 봐야지. 솔직히 사회인의 단골 기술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흑막일 수가 있나? 흑막에게 조종당하고 있으면 조종당했지.
테라버스트 가만 생각해보면은 걔 멍청한 기술 아님? 테라스탈이라는 기믹을 사용해서야지 타입을 바꿀 수 있는데 우리 잠재파워님은 그냥 난사 가능하다고. 하지만 죽었죠? <laughs> 안농은 직업을 가지고 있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애초에. 안농의 역할, 안농 도감 수집, 볼실용 스티커 수집, 아르세우스 개쩌는 이벤트 연출, 보조 소품, 그리고 골드실버 당시에는 어린이들을 무섭게 한 전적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 크리스탈 버전 오프닝 무비 본 적 있으세요? 그거 보면은 처음에 스이쿤이 필드를 뛰어가거든요. 쭉 달리다가 갑자기 안농들이 보여. 안농들이 하나둘씩 이제 모습이 살짝살짝 보이다가 갑자기 안농들이 스이쿤을 덮치면서 끝난단 말이야. 그래서 난 안농이 진짜 개센 포켓몬인 줄 알았어, 어렸을 때. 잠깐만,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요. 어, 역시 요즘 같은 세상엔 다 있구만. 검색하면 나오네. 이게 이제 크리스탈 버전 오프닝이거든요. 이것도 좀 귀여워, 메타몽. 처음에 이렇게 안농 나오기 시작해요. 봐봐, 안농 개쎄 보인다니까. 막 뭔가 신비한 느낌 들고. 그리고 막 스이쿤 달려가. 봐봐, 안농들이 나타나가지고 스이쿤을 막아. 그리고 안농들이 이렇게 스이쿤을 공격해. 크리스탈. 전 어렸을 때 이거를 보고 게임을 했어가지고 안농이 좀 뭐지 싶었어. 되게 엄청나게 강하고 신비한 포켓몬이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심지어 그 알프의 유적 브금도 쩔잖아요. 막 들어보면 어릴 때 들으면 이거 솔직히 조금 무섭다고 이거. 게다가 이 브금 나오고 있는데 유적에서 그 투구 그림 맞춰가지고 유적 밑으로 떨어졌는데 원래 유적지 관람하던 사람들도 갑자기 다 사라지고 나 혼자 남아. 아니 그거 어딨냐 저거. 잠시만요. 이거는 직접 봐야 돼. 봐봐. 그러니까 이 세대 때 그 루머가 돌았던 게 일단 이 안농 도감의 디자인 때문이에요. 자, 보세요. A부터 Z까지 안농인데 한 자리가 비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 한 자리에 있는 미지에 숨겨진 안농까지 잡고 나면 세레비를 잡을 수 있는 이벤트가 발생한다. 이 한 자리가 비어있는 것 때문에 온갖 루머가 양산이 됐었어요. 근데 그냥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를 한 자리 비워놓은 디자인부터가 망했다니까 저거. 안농 도감을 완성해도 불편해. 한 자리가 비어있잖아. 근데 안농 관련된 루머는 뭐 둘째치고 세레비에 대한 이 세대 때 루머로는 이게 제일 많았어요. 안농 도감 완성된 걸 강집한테 보여주면 강집이 지에스볼을 만들어주는데 이 지에스볼을 들고 너도밤나숲 사당으로 가면 세레비가 나온다. 근데 여기서 팩트 정보는 크리스탈 버전에서는 실제로 지에스볼을 일본 내에서 배포한 적이 있고 이 배포한 지에스볼을 들고 사당에 가면 실제로 세레비가 나왔어요. 그래서 맞다가 만 정보야. 저게 문제였어. 아까 제가 크리스탈 버전이라 그랬잖아요. 그 말은 뭐냐, 한글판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그 세레비를 받을 방법이 없었다는 거야. 일 세대, 이 세대 이럴 때는 진짜 인터넷에도 검증을 못하는 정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팩트처럼 퍼져버린 게 너무 많았고, 애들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 또 그냥 세레비가 나온다 하면은 그냥 그 말만 믿고 그냥 찾아다니는 거야. 죽어라. 돈은 없어도 시간은 빌 게이츠였거든. 그러니까 요즘은 정보가 확실하지 않거나 이러면 모험을 사람들이 잘 안 하는데 그때는 동영상으로 남는 것도 없으니까 죄다 몸으로 부딪혀보는 거야. 이렇단 카도라가 있어. 어 그럼 내가 직접 부딪혀서 확인해봐야지. 그리고 깨닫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시간을 개떡같이 날려먹었구나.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약간 좀 그게 있었어요. 보라타운 올라가는데 그 고스트가 나오는 거 보고 내 기술이 하나도 안 맞잖아. 그리고 나는 이, 이게 뭐 일본어판이니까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겠는데 애들이 공격을 못하니까 야 저건 잡으면 무적의 포켓몬이구나 하고 그대로 타운 내려가가지고 상점 가가지고 볼을 쓸어 왔어요. 이 자식을 잡으면 나는 포켓몬 마스터가 될 수 있구나. 그러고 가져가는데 볼을 못 던져. 근데 그것도 텍스트를 못 읽으니까 뭔 소린지 모르고 그냥 볼만 주구장창 누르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나는 그때 어렸을 때 뭐라고 생각하고 있었냐면 아 더럽게 안 잡히네. 그래서 텅구리 로 그 변하는 걸 처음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텅구리라는 포켓몬을 그때 처음 봤다 보니까 오, 이 포켓몬은 고스트 포켓몬이구나. 얘를 잡으면 정말 강해질 수 있겠구나 하고 또 걔한테 볼 던져. 그래서 사실 알로라 버전 텅구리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다들 진짜 게임 프리크 미쳐버린 거 아니냐고. 근데 진짜 누가 알았겠어? 그런 이미지의 텅구리를 칠 세대 최고의 개그 요소로 쓸 거라고. 언제나 얘기하지만 키아웨이 시련 하나만큼은 썬문과 울썬문을 두 번 다 해봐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유일한 컨텐츠였어. 울썬문이 기출변형 오지게 때려가지고 썬문 해본 사람이 울썬문에서 키아웨 시련하면은 진짜 한 세 번 터진다고. 저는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을 사는 모든 분들한테 물켄타를 잡을 일이 있으면 꼭 물에서 데리고 다니는 거를 한 번씩 추천을 하거든요. 내가 만약에 물켄타가 박스에 있다. 반드시 물에다 풀어놓으십시오. 정말 재밌습니다. 어? 이걸 모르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잖아? 아, 이거 이러면 또 안 보여줄 수가 없는데. 아, 자. <laughs> 플로젤보다 더 쩔어요. 얘는 앞에서 엘이디도 나온다고. 이거 이제 한번 보여주고 나면 물켄타 완전 대호감 포켓몬 된다고. 갑자기 막 이제 없던 물켄타가 자, 갖고 싶어진다니까. 이거 물켄타 바이럴입니다. 바이럴. 좀 더 바이럴을 강하게 하는 방법이 생각났어. <laughs> 진짜 걔 멍청하게 생겼네. 근데 사실 저게 꼬리만 돌아가는 것만 해도 좀 이상하긴 한데 앞에서 불 나오는 게 제일 웃긴 것 같아. 대체 켄타로스의 저 빛은 어떻게 나오는 걸까?